블랙핑크 팬들이라면 결코 예상하지 못했을 충격적인 순간이 포착되었다. 언제나 강한 모습을 보이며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리사가 갑자기 눈물을 쏟아냈다. 그것도 평소 장난기 가득한 로제의 뜻밖의 한마디 때문이었다. 이 믿을 수 없는 장면이 팬들 사이에서 순식간에 퍼지며 SNS를 뒤흔들고 있다. 이 모든 사건은 블랙핑크 멤버들의 비하인드 영상 속에서 포착되었다. 팬들은 가볍게 웃고 떠드는 장면을 기대했지만 이 영상은 전혀 다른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영상 속에서 로제와 리사는 평소처럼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그런데 리사의 표정이 점점 변하더니 급기야 눈가가 촉촉해지기 시작했다. 그 순간 로제는 조용히 리사의 어깨를 토닥이며 무언가를 속삭였다. 그리고 단 몇 초 만에 리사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팬들은 충격에 빠졌다. 블랙핑크 멤버들은 서로에게 장난을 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런데 이번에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다. 로제의 표정 역시 평소와 달랐고 그녀가 한마디를 남긴 직후 리사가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흐느끼기 시작했다. 영상을 분석한 팬들은 로제가 리사에게 한 말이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고 확신했다. 몇몇 팬들은 너무 힘들면 숨 좀 돌려도 되라는 의미의 말을 건넸다는 추측을 내놓았다. 블랙핑크의 스케줄은 살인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빡빡하다. 오랜 시간 동안 강한 모습을 유지해야 했던 리사가 이 말을 듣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 리사는 팬들 앞에서 항상 밝고 강한 모습을 보이는 멤버 중 한 명이다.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지만 그녀 역시 사람이다. 끊임없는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살아가는 삶은 결코 쉽지 않다. 이번 사건은 그녀가 그동안 숨겨왔던 감정이 드러난 순간이었다. 리사는 눈물을 닦으며 겨우 미소를 지었지만 그 순간 팬들은 그녀가 얼마나 많은 것을 참아왔는지 깨닫게 되었다. 로제는 그런 리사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고 그녀에게 진심 어린 위로의 말을 건넸던 것이다. 이 영상이 공개된 후 SNS에서는 리제 crying, 로제 comfort, 리자 블랙핑크 emotional moment 등의 해시태그가 빠르게 퍼져나갔다. 많은 팬들이 리사도 인간이다. 그녀가 슬픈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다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한편 몇몇 팬들은 YG 엔터테인먼트가 블랙핑크 멤버들의 휴식 시간을 더 늘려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리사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할 정도면 정말 심각한 문제다. 멤버들이 쉴 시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로제와 리사의 이번 감동적인 순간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다. 그것은 블랙핑크 멤버들 간의 깊은 유대감과 서로를 향한 무조건적인 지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리사의 눈물이 단순한 슬픔 때문만이 아니라 로제의 진심 어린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울렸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 이 장면은 팬들에게도 강한 울림을 남겼다. 가끔은 강한 척할 필요 없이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상기시켜 주었다. 블랙핑크는 단순한 걸그룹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친구들이라는 것이 다시 한번 증명된 순간이었다. 앞으로도 블랙핑크 멤버들이 서로를 지켜주며 건강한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란다. 그리고 리사가 앞으로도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편하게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기를 기대해본다. 영상이 퍼진 후 팬들은 로제의 표정에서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깊은 공감과 이해를 읽어낼 수 있었다. 리사가 눈물을 쏟는 순간 로제 역시 흔들리는 눈빛을 보였다. 마치 그녀도 리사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 있는 듯했다. 이는 단순한 팀워크가 아닌 진정한 친구 사이에서만 가능한 감정의 교류였다. 특히 블랙핑크의 멤버들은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면서도 서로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봐온 존재들이다. 수많은 공연, 인터뷰, 촬영 일정 속에서도 그들은 언제나 함께였고 서로의 힘든 순간을 가장 잘 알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로제의 한마디가 리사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녀를 무장해제시키며 가슴 깊은 곳의 감정을 터뜨리게 만들었던 것이다. 리사의 눈물, 팬들에게 던진 강렬한 메시지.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감동적인 순간을 넘어 K-팝 아이돌들의 숨겨진 현실을 다시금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언제나 완벽한 모습을 유지해야 하는 아이돌들에게도 인간적인 감정이 있으며 그들도 힘들고 지칠 때가 있다는 사실이 여실히 드러난 것이다. 많은 팬들은 리사가 자신들의 마음을 대변해 준 것 같다고 말했다. 나도 늘 밝은 척하지만 사실은 많이 힘들다. 리사의 눈물을 보며 나도 같이 울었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일부 팬들은 우리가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 힘들 때는 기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다. 전 세계적인 파급력, 언론도 집중 조명. 이 영상이 퍼진 후 해외 언론들도 블랙핑크 멤버들의 끈끈한 우정을 집중 조명했다. 미국, 일본, 유럽의 K-팝 전문 매체들은 블랙핑크, 완벽함 뒤에 진짜 감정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실으며 로제와 리사의 순간을 재조명했다. 특히 한 외신은 K-팝 아이돌들이 강한 모습만을 보여야 하는 시대는 끝났다. 리사의 눈물은 그들이 인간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자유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상징한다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다.
블랙핑크의 우정, 더 단단해진 순간. 팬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블랙핑크의 팀워크가 더욱 단단해졌다고 느끼고 있다. 리사의 눈물과 로제의 위로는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유대감이 있기에 가능한 순간이었다. 많은 팬들이 이런 모습까지 솔직하게 보여주는 블랙핑크가 정말 자랑스럽다, 힘든 순간에도 서로를 지켜주는 모습이 감동적이다라는 반응을 보였고, 영상이 공개된 이후 블랙핑크 멤버들을 향한 지지와 응원이 더욱 거세지고 있다. 앞으로도 이들은 단순한 팀이 아닌 서로를 감싸고 지켜주는 소중한 존재로 남을 것이다. 리사의 눈물이 한순간의 해프닝이 아니라 블랙핑크의 진정한 이야기를 보여주는 장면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날의 순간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었다. 그것은 블랙핑크의 무대 뒤 숨겨진 고통과 서로를 향한 뜨거운 애정을 드러낸 강렬한 증거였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리사의 눈물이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었을까? 아니면 블랙핑크 내부에서 벌어지는 더 깊은 갈등과 고뇌의 신호였을까? 팬들은 이제 로제의 한마디가 의미하는 바를 두고 끝없는 추측을 쏟아내고 있다. 도대체 로제가 무슨 말을 했길래 리사가 그렇게까지 무너진 걸까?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장면 이후 블랙핑크 멤버들 사이에 포착된 또 다른 의미심장한 순간들이다. 일부 팬들은 리사의 눈물이 앞으로 다가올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것은 아닐까? 라며 조심스레 추측을 내놓고 있다. 혹시 우리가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블랙핑크는 과연 이 감정의 폭풍을 어떻게 마주할 것인가? 이 사건이 팀을 더 단단하게 만들 것인지, 혹은 예상치 못한 결말을 초래할 것인지? 전 세계 팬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다. 그날의 눈물이 블랙핑크의 운명을 바꿀지도 모른다. 과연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